여기가 옥포해전 승전지입니까? 제가 오늘은 이순신의 길이라고 해서 이순신 장군의 승전지를 따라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우리 이순신처럼 완벽한 승리를 함께 한번 만들어 보시자고요. 이순신이라는 사람이 참 위대한 경외로운 존재 아닙니까? 똑같은 수군대, 똑같은 배, 오히려 원균보다 못한 전력을 가지고 세계 해전사에 없는 24전, 24연승 그런 기적 같은 승리를 만든 위대한 장군입니다. 이순신 장군 덕에 조선의 백성들이 더 이상 죽지 않을 수 있었고 조선이 더 이상 피 흘리지 않을 수 있었지 않습니까? 이 한 사람의 유능하고 충직한 장군 덕에 조선이 다시 산 것입니다. 대단하지 않습니까, 여러분? 바로 그 승전지 옥포 이 거제에서 여러분 지난 보궐선거에서 또 한 번의 승리를 만들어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